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이언트티비의 안갑성 기자입니다. 오늘 다 아시는 분이죠? 워낙 유명한 인사하셔서 저희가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박세익 전무님 지금 이 자리로 나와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전무님 간단하게 좀 요즘 근황에 대해서 자이언트티비 시청자분들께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근황이 엄청 바빠요.
예, 예. 예. <laughs> 아, 예.
<laughs> 네. 이제 회사 설립이 오월 말자로 이제 인피니티 투자자문을 퇴사하면서 예, 체슬리 자문 주식회사로 이제 설립이 됐고요.
예, 오월 말로 퇴사하셨죠? 예. 예.
어떤 철학과 어떤 가치관을 갖고 이제 나중에 자문사를 운영할 건가, 예, 그런 많은 고민 끝에 이왕 했으니까 잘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럼요.
예, 그래서 자문업 이런 자산운용업에 있어서 위대한 기업이 되자.
위대한 기업이 되자.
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위대한 기업이 되자.
음.
근데 위대한 기업이 되는 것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존경받는 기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우리의 고객들한테 존경을 받고 또 저희 고객이 아니지만 많은 어, 투자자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기업이 되자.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문업이다 보니까 음, 결국 우리 고객들이 부자가 되고 또 우리 고객이 부자가 되면서 같이 우리 종업원들, 우리 직원들도 같이 부자가 되는, 그래서 고객과 직원이 부자가 되는 기업.
예. 음. 예. 음. 예. 예, 예.
예, 그렇게 세 가지 모토를 정하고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전무님께서 신간도 좀 이제 출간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살짝 예, 맛보기라도 한번 좀 풀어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그 뭐 저 같은 사람이 무슨 책을 적나 해서 처음에 작년 유월 달에 이제 책을 적겠다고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난 이후에 오히려 다른 분들 책을 많이 봤어요.
예. 아, 예.
네, 다른 분들 책을 보면 볼수록 아유, 책 안 쓰길 잘했다. 내가 내 실력으로 무슨 책을 쓰냐.
예, 예.
그렇게 했다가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지금 최근에 보면 우리가 투자란, 주식 투자란 무엇인가?
예.
거기서 어떤 위대한 기업에 우리가 뭐 파트너십으로, 그죠?
예.
네, 참여를 하는 굉장히 간단한 논리인데도 주식을 투자를 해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잖아요.
예.
그동안에 보면.
예.
그러면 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투자로 실패를 했을까?
실패를 하고. 예.
그리고 저희 업계 전문가라고 하는 우리 펀드 매니저들도 마찬가지예요. 실질적으로 펀드 매니저를 하다가 나와서 투자를 해보면 그렇게 돈을 벌었다고 해서 이래 성공한 사람이 비율이 뭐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군요.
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간단한, 음, 기업 가치가 이렇게 증가하는 그런 회사에 왜 내 돈을 일하게 만들었는데 왜 내 돈을 까먹고 있지?
예.
예, 그동안은 왜 까먹었을까? 그러면 십 년 전에 투자하고 뭐 십오 년 전에 투자한 사람들은 그런 걸 몰라서 그러면 손실을 봤나? 음, 그런 깊은 고민을 하게 됐죠.
음.
그 고민을 하고, 아, 이 투자의 본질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전무님 올해 저 시월까지 어려운 장이 좀 펼쳐져서 주린이 분들은 좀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특히 이제 할로윈 전략이라고 그 주식을 이제 매년 십일월에 사서 그 다음 연도 오월에 팔고 떠나고 그런 전략을 이제 할로윈 전략으로 이제 통계적으로 꽤 유의하다고 지금 검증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수익권 종목을 다 정리하고 현금을 확보를 한 다음에 좀 십일월까지 좀 말씀하신 대로 좀 지켜보는 게 좋을지.
주식을 다 빵으로 만들 필요는 없고요.
예.
어, 작년과 같은 장은 소위 말해서 바람 불 때 연날린다라고 하잖아요.
예.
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한 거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적벽대전에서 제갈공명이 동남풍이 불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예.
기다렸다가 동남풍이 딱, 동남풍이 풍이 딱 불고 나서 화공을 하니까 그냥 한 방에 이제 그 조조의 백만 대군을 다 무찌를 수 있잖아요.
그랬죠. 예.
그 정도로 주식시장은 우리가 아마추어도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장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그걸 알고 우리가 강세장에서 투자를 하면 쉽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바람 불 때 연날리는 그런 장이 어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다.
예, 거의 끝났는데 그 지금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면 작년 삼월부터 구월까지 일파 상승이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선이 있었던 팔, 구, 시월 달까지 그 두 달 반 동안이 이파 조정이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적 장세가 강하게 이제 도래할 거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십일월부터 할로윈 전략을 얘기하면서 통계적으로도 십일월, 어, 시월 말에 사서 오월 달에 파는 전략이 통계적으로도 유의한 결과치가 나왔기 때문에 대선의 불확실성이 끝, 끝나면 또 이제 실적을 동반한 실적 장세가 도래하는 부분이 지금까지 진행이 된 거고요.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시월까지는 저는 이제 약간 사파 조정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 사파 조정이 뭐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가격 조정이 이루어질지 기간 조정이 이루어질지 그거는 시장이 이제 보여줄 겁니다.
음. 예.
무겁다라고 생각이 되면 가격 조정이 일어날 거고요.
예.
시장이 여전히 경기가 이익이 바탕이 받침이 되면서 어, 풍부한 유동성에 기업의 이익이 탄탄하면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이 올 거예요.
음. 예, 그렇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내년 어, 또 십일월부터 내년 오월까지 이제 오파 상승이 남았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제 주식을 이제 빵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내년 오파 상승까지 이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기업하고 섹터는 지금 그냥 가만히 들고 계시면 돼요. 근데 조바심을 갖고 왜 이 주식들이 수익이 안 내지 그렇게 조바심을 가지지 마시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그동안에 수익이 많이 났어요.
그렇죠. 예. 음.
많이 올랐는데, 아, 여기서 이 기업의 실적이 계속 내년 일 년 뒤에도 이어질까? 좀 애매한 주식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 애매한 주식들은 과감하게 팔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는 바람이 불기 시작한 때이기 때문에 가치주가 됐든 성장주가 됐든 그냥 샀으면 웬만한 주식들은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다 먹었을 거예요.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지금은 애매하면 사는 게 아니라 애매하면 사지 말고 그냥 캐시 들고 있는 게 낫다는 거죠.
그렇죠. 결국 그런 종목을 어떤 걸 발굴하냐가 핵심 같은데요. 그 오늘 코스피 종가가 이제 삼천, 삼천삼백오 포인트 점 이 이렇게 기록했는데, 오늘 한 증권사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 가지신 자산가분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그 중에 육십사 퍼센트가 썸머랠리를 기대한다고 이제 전무님 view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 시월까지는 약세장을 좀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당장은 시장은 칠월, 팔월에도 지금 지수가 계속 신고가의 영역에 머무르고 있다 보니까 계속 기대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육십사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썸머랠리를 얘기해 주신다니까 어, 참 저도 기대가 되긴 한데, 저는 아까 생-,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작년하고 이번에도, 근데 벌, 벌써 지금은 서머 아닌가요?
예.
지금 서머죠.
이미 서머죠, 사실.
예.
예. 랠리는, 지수는 랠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머니까, 예. 예, 삼천삼백 정도 지금 와 있으니까 랠리라고 뭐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랠리가 뭐 팔월, 구월까지 이어질지는 그거는 좀 잘 모르겠고요.
음.
단지 이번에도 보면 이큐 실적이 나쁘지 않잖아요.
예.
네, 이큐 실적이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그나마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작년 연말 대비 작년 연말에 우리가 코스피 상장사 순이익을 백삼십 조 예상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백구십 조 뭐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백구십 조. 아, 예.
순이익 기준으로 한 백육십 조에서 백칠십 조, 예, 그 정도 지금 쭉 올라오고 있는데 그 이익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익이 또 이번 이큐에도 좋게 발표가 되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이나 우리나라 기업이나 계속 꾸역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어닝이 발표가 끝나는 팔월 십오일 정도 되면 이제 다 끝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팔월 십오일까지는 이 서프라이즈한 이익 실적 발표를 즐기시고, 그러고 나서 보통 추석이 오기 한 이, 삼 주 전부터 조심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작년에도 그 좋은 장에 제가 이제 구월, 시월 달에 이제 좀 이제 조정이 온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추석 두, 이, 한 이, 삼 주 전부터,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다른 방송에서도 과연 추석 전에 그러면 조정이 오는 게 오는 거냐, 막 이런 걸로 이제 서로들 분석도 많이 하고 디베이트도 많이 했었는데, 그 명절 효과가, 어, 왜 이게 약간 유의미한 그런 시장에 영향을 미치냐면요.
예. 예.
지금이 기관 외국인이 주도하는 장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개인이 주도하는 장이잖아요. 그러면 개인들이 언제 돈에 대한 이제 캐시에 대한 음. 그런 수요가 생기냐면 명절이죠.
명절이죠.
저만 하더라도 명절 때 이제 저희 이제 고향에 내려가면 거의 돈을 한 삼백만 원 찾아갑니다.
예. 네. 예. 예. 아, 많이 찾아가시네요.
예, 저희 아버지 형제가 육남 일녀시고 어머니 쪽 해서 하면 오랜만에 뵙는 삼촌들, 숙모님들 용돈 드리려면 한 삼백만 원 찾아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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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추석이나 설 전에 거의 보면 한 팔십 퍼센트는 항상 조정이 왔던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기업체에서도, 기업에서도 보너스 주기 위해서 또 현금을 필요하잖아요.
상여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런 약간 유동성이 스퀴즈 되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음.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이번 어닝 시즌이 딱 끝나는 한 팔월 중순부터 이제 한 시월 말까지 그때는 좀 조심하자.
음. 예.
예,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시월 말까지. 그러면 현재 사실 지수 레벨대 자체는 많이 올라온 상황이지 않습니까? 대형 우량주, 예전에 비하면 싼 성-, 영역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전히 전문님께서 보시기에도 저평가된 업종이라든지 종목을 좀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어, 최근에 델타 변이 바이러스 뭐 이런 얘기하면서 가장 이렇게 약했던 섹터가 뭐냐면 컨택 기업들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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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택 기업들.
그렇죠?
소위 리오프닝 쪽, 쪽 말씀이시죠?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컨택 기업은 이제 뭐 무릎에서 한 허리 정도밖에 안 왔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본격적인 컨택에 대한 소비가 일어나는, 어, 서비스업을 하는, 뭐 제가 늘 얘기하는 호텔, 카지노, 항공 뭐 등등이죠.
음. 예.
그런 기업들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하니까 이, 삼 주 동안 빠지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카지노 같은 경우에 빵 올라오죠.
예, 맞습니다.
그런 부분 보면 우리가 일 년에서 한 일 년, 이 년 정도의 앞으로의 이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어떤 그림으로 전개될까라고 보면 이제 무릎에서, 무릎에서 허벅지 정도 온 거거든요.
음, 예, 예. 뭐, 이제 무릎 허벅지다. 음, 예.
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저는 지금도 저희 예전 고객분들 뭐 많이 현금화 시켜드리고 지금은 이제 투, 쉬는 것도 투자라고 좀 이제 많이 좀 쉬세요라고 하면서도 그런 기업들은 그냥 그런 기업을 호주머니에 넣어놓고 그냥 쉬세요라는 뜻이에요.
음, 예.
그냥 잊어버리고 계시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지나고 나면 그런 기업들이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컨택 기업들을 이번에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니 뭐 아니면 또 이번에 대주주 과세 요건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매물이 나올 때 뭐 적극적으로 우리가 편입해 볼 만한 그런 섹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예, 예. 음,
두 번째, 두 번째 외국인들이 올해 들어와서도 순매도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외국인들이 순매도를 계속하고 있는데도 순매수를 하고 있는 섹터랑 업-, 뭐 종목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종목들이 뭐냐고 보면 고배당 주식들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왜 투자를 하는가, 경제적 이제 자유를 얻고 싶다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번에 주식 투자에 열풍이 있기 전에, 그전에는 다들 꼬마 빌딩 하나, 아니면 내가 노후에, 어, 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가 하나 갖는 게 꿈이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뭐 상가 뭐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상가를 쳐다보면 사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음. 과연 이 상가를 계속 임차인을 이거 구할 수가 있을까?
예.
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 상장사 기업들 중에 보면 뭐 사 퍼센트 뭐 전후에 그런 고배당을 주는 기업들 보고 있으면요, 어우, 이런 주식을 왜 안 사지?
예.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이, 이 퍼센트에서 뭐 삼 퍼센트 사이에서 언제 또 공실이 생길지 모르는 그런 빌딩이나 상가 사는 것보다 지금 안정적인 배당을 주는데, 최근에 보면 우리나라 배당이 어떻게 됐냐면요, 작년에 삼십삼 조 배당을 했거든요.
예. 음. 예.
그 전에 코로나가 있기 전에 거의 이십 조 배당을 했거든요.
아, 삼십삼 조로.
예, 근데 작년에 삼십삼 조 배당을 했어요. 음. 코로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을 삼십삼 조나 했거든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배당 수익률이 금리보다도 예금금리나 정기 적금금리보다도 훨씬 이제 앞서게 된 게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이 된 건데, 십육 년도에도 그때도 이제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있었었는데, 배당 수익률이 금리를 우-, 그 돌파를 할 때 시장 항상 랠리가 왔다.
예. 음. 예. 항상 랜드가.
그래서 십육 년 하반기, 십칠 년, 십팔 년까지 이제 랠리가 있었던 건데, 지금도 작년에 이제 주가가 확 빠지는데 엄청난 배당을 했잖아요.
예.
그 시가 배당률이 삼 퍼센트가 넘어갔었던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랠리가 왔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삼천삼백이라는 레벨에서도 여전히 금리보다는 시-, 배당 수익률이 높아요.
예.
그런 높은 상태에서 어떤 주식을 외국인들이 사나라고 보면 고배당주를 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안타까운데, 최근에 우리 개인분들이 작년에 이제 한 육십삼 조, 올해 오십칠 조 정도 매수를 하면서 한 백이십 조 아주 우리나라의 우량 주식을 잘 사셨어요.
음. 예. 맞습니다.
이렇게 잘 사셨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또 어떤 주식을 사 모아야 되냐면 배-, 고배당 주식을 사 모아야 됩니다.
예. 예.
그 고배당 주식이 어떤 주식이냐면 제가 이제 주식 강의 가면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제 네 가지 부류가 있거든요.
음.
자, 담배를 피우는데 담배 회사 주식이 없는 분들.
예.
예, 결국은 이제 담배를 태워서 내 건강을 해치면서 이제 그 담배 회사 주주분들한테 예, 그 고배당을 갖다 주는 거잖아요.
예. 예. 주는데 이득을 주는데. 예. 예.
그리고 담배를 안 피우는데 담배 회사 주식을 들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이제 담배 피는 분들 때문에 그런 배당을 받는 거죠.
예, 돈을, 예, 배달을 받으시는.
카지노도 마찬가지예요.
예.
도박을 해서 내가 돈을 잃는 사람인데 주식을 안 갖고 있고, 어떤 사람은 도박을 안 하는데 카지노로부터 배당을 받는.
카지노 주는 갖고 계시고. 음, 예.
그런 개념으로 보면 삼성전자 휴대폰을 늘 사면서도 어, 내가 삼성전자한테 그만큼 그렇게 오랫동안 우직하게 어, 돈을 갖다 주면서 어, 삼성전자 주식이 없으면 안타깝잖아요.
예. 음. 예. 주식은, 예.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우리가 고배당 주식이 뭐가 있죠?
음. 음.
우리가, 우리가 은행 거래 많이 하시잖아요.
은행도 뭐, 음, 예, 고배당.
예, 은행들이 다 보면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의 고배당 주식이고, 우리가 가장 많이 돈을 경기가 좋으나 안 좋으나 가장 많이 쓰는 게 핸드폰 요금이잖아요.
예. 음흠. 저 핸드폰, 예. 통신사.
그 요금은 한 십만 원씩 내시잖아요.
예.
그 십만 원씩 내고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케이티나 뭐 엘지 유플러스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주거든요.
음. 예.
그러면 내가 만약 그런 회사의 주식을 들고 있으면 이 매달 나가는 그 핸드폰 요금이 아깝지가 않은 거죠.
음, 그렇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업들, 고배당 기업을 외국인이 올해도 주식을 많이 팔면서 그런 고배당 주식은 순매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아.
그래서 지금은 어, 고배당 주식을 우리가 한번 볼, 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고배당주를 담을 때다.